여러분, 이 눈 안 맞는 법 어떻게 하는지 알아? 봐봐, 눈을 잘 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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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이렇게 피하면 전통으로 어차피 다 맞아요. 고생만 하는 겁니다. 그냥 맞으세요. 고란인가? 아, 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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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어제, 아니, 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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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패딩 바지를 입었었어. 아니, 어제 패딩, 아니, 어제 청바지를 입고 오늘 내가 얼었나 봅니다. 씨. 개 같네요. 어제 청바지를 입고 오늘 패딩 바지를 입었어야 되는데 반대로 됐어. 이건 뭐야. 씨, 뒤지게 팔 거야. 잠깐만. 어? 뭐야? 어, 고양이 죽어있다. 아이고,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 여러분, 이거 보이시나요? 지금? 이게 위패거든? 근데 지금 위패를 태웠죠. 밑에 부분? 그리고 지금 위에 부분은 다 타가지고 이렇게 떨어진 것 같은데, 위패를 태웠다는 거는 두 가지로 추측이 되는데, 첫 번째 추측은 더 이상 이 위패를 쓸 일이 어, 없으니까 태우겠죠. 버리기는 좀 그렇고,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제사를 지내지 않을 때, 그때 이제 위패를 태우거나, 아니면 장례 치른 지가 얼마 안 됐을 때 위패를 태우거나. 근데 저는 두 번째, 장례를 치른 지 얼마 안 된, 그래서 위패를 태운 것 같아요. 근데 또 공교롭게도 고양이가 죽어있네. 죽은 지 좀 꽤 된 것 같긴 하다. 오십, 칠백구십, 팔백, 구백, 천, 천백. 이따 저 고양이는 제가 묻어줄 거니까 일단 촬영 먼저 하겠습니다. 어, 걱정하지 마세요. 저, 저런 고양이는 제가 묻어줄 수 있으니까 어, 좀 이따 묻어주기로 하고 일단 촬영 먼저 할게요. 여기 다행히도 호미가 있어가지고 땅 팔 수 있겠다.
정리가 돼 있네. 어, 지금 마당 앞에서 위패를 태웠잖아. 위패를 태웠다는 것은 이제 아까 말, 말한 대로 두 가지로 함축을 할 수가 있는데, 또 문 좀 열어줘요. 문 좀! 아, 돌아가야 되겠다. 담배 냄새가 나는데? 방금 전 바람 불었잖아. 안 불다가. 근데 갑자기 담배 냄새가 같이 불어온다. 사람 있냐? 여기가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은 예전에 남자, 젊은 남자 노숙자 봤던 데 있지. 거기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. 그때 당시에도 여길 찾아둔 곳인데, 아까 어떤 분이 그랬잖아. 고양이 그것 때문에 좀 태우면서 묻어주지 했는데 그 전에는 저 고양이가 없었어. 아, 진짜 담배 냄새 나요. 진짜. 야, 농담하는 게 아니라 담배 냄새 진짜. 있냐? 있냐? 잠깐만. 여기 탔는데? 뭐야?
근데 겁나 이상하다. 보통 타면은 바닥에서 타지 않나? 여기 중간에서 탈 일이 뭐가 있을까? 전선 말고는. 밑에는 멀쩡해. 딱 이 부분만 탔네. 하, 담배 냄새가 났단 말이지. 담배 냄새가 어떻게 보면 저 탄 냄새인 건가? 그래서 그렇게 났던 건가? 아니면 이 안에 지금 숨어서 또 내 집이에요 나가요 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? 설마 지도 여긴 못 들어가지. 설마 지도 여기 들어가겠어. 또 여기 들어가, 여기 내 집이에요 이러진 않겠지. 일단은 혹시 저 안에 들어가서 지금 장롱에 계실 수도 있으니까 마늘 빠는 걸로 일단은 대기할, 손에 들고, 아 여기 위패 있네. 마늘 빠는 거로 열어봐야지. 근데 젊은, 비교적 젊은 옷이다. 그쵸? 이 옷들을 보면은 비교적 젊, 젊은 옷이네. 이게 탄 냄새가 지금 이것 때문에 아닌데 어디서 자꾸 탄 냄새, 담배 냄새 이런 게 나지? 아, 이런 시-, 금이죠. 설마 이 지금 크기가 이거 같거든요? 이거 크기가 맞나? 맞는 것 같은데?
눈 온다. 와, 눈 많이 온다. 저 고양이 지금 고양이가 죽어 있어서 이 앞에 이 마당에 여기다가 좀 묻어주고 갑시다. 어, 저 좀 삽질 좀 할게요. 좀 잘 파지면 좋을 텐데. 와, 겁나 춥다 진짜. 와, 오늘 장난 아니다. 와, 씨, 주여 할렐루야요. 와, 씨, 겁나 추워. 일단 저쪽으로 갑시다. 저쪽 가면서 공구 있나 봅시다. 이렇게 하면은 어, 안 파, 오늘 안에 못 팝니다. 너무 바닥도 딱딱하고 중간에 저 가면서 여기 없지? 있나? 있었으면 좋겠다. 잠깐 문 좀 열어볼까? 누가 여기다 타이어를 대놨냐? 타이어 패벌라. 아, 없다. 쓸만한 공구가 하나도 없네. 삽이 딱 있으면 팍팍팍 하면 되는데 삽으로 근데 파도 한참 걸릴 것 같은데? 잠시만 이쪽 한번 들어보자. 들어가서 땅이 좀 무딘 땅이 있나 한번 봐볼까요? 야, 이 시간에 산에서 땅 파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 기절하겠다. 저 새끼 이 새벽에 땅 파고 있다고. 사! 땅만 골아도 엄마야 씨. 땅만 골아 골 골아 더 잘 팔 수 있는데 혹시라 혹시 아니야. 삽 같은 거 아니어도 곡괭이만 있어도 삽보다는 곡괭이가 더 좋긴 한데. 여러분, 이 눈 안 맞는 법 어떻게 하는지 알아? 봐봐, 눈을 잘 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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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이렇게 피하면 전통으로 어차피 다 맞아요. 고생만 하는 겁니다. 그냥 맞으세요. 자, 얼른 가서 삽 득템했기 때문에 삽 묻어주고, 아니, 삽, 삽을 왜 묻어? 그 뭐지? 고양이 묻어주고, 묻어주러 갑시다. 삽을 누가 버려 했는데 진짜 버렸네. 그렇지? 삽을 누가 버려? 버린 지도 겁나 오래됐나봐. 넝쿨이 가운데 이 삽 손잡이 사이로 자란 거 보면은. 식량을 확보할까? 저 배추인가? 식량 알타리인가?
완전 생 들판인데. 누가 개를 또 버려놓고 왔나 저기다가. 아니면 개를 쪘다 묶어놨나. 아이고, 눈 쌓여붙다. 아, 죽겠다. 얼른 파줘. 아, 너무 힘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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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쉴게요. 아, 쉴 새 없, 음, 쉴 새 없이 움직이니까. 아, 아이씨, 얼른 파자. 아, 씨. 와,
둠칫둠칫 왜 삽질하고 있덩.
아우, 씨, 너 묻으려고.
싸늘하다.
살았다, 씨. 잘 봐요. 너 누울 자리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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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조금만 더 파면 될 것 같아. 아, 아, 아이고. 이럴라고 갖고 왔나 보다. 이럴라고. 아, 자, 다 팠어. 아, 자, 이제 묻어줍시다. 오색천을 내가 이러려고 갖고 왔나 보다. 나 쓰려고 한 게 아니라 얘 쓰라고. 어떻게 들지 근데? 아, 냄새 엄청 심하네. 아, 딱 됐다. 아휴. 딱 맞춰서 했어. 자, 다 했습니다. 자, 이제 묻어줍시다. 아, 가자, 가자. 아, 아, 더워, 더워.